갤럭시 버즈 삼 종 비교 추천 버즈 삼 프로, 버즈 삼, 버즈 이 프로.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커널형 디자인으로 귀에 착 감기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. 특히 Active Noise Canceling 에이엔씨 기능 덕분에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줘서 음악이나 통화할 때 집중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의 안정적인 연결성과 최대 삼십 시간의 배터리 수명도 큰 장점인데요. 한 번 충전으로 긴 시간 사용할 수 있어 매일 사용하는 데 매우 편리합니다. 독립형 형태로 자유롭게 착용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음질 또한 상당히 훌륭해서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갤럭시 버즈 삼 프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어폰으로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오픈형 디자인으로 착용감이 매우 좋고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 덕분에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. 특히 블루투스 오 점 공 이상 지원으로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고 무선 충전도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최대 삼십 시간의 배터리 사용 시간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걱정이 없고 사운드 품질 또한 훌륭합니다. 음악 감상이나 통화 시 깨끗한 음질을 제공하여 만족도가 높습니다. 전체적으로 디자인과 성능 모두 균형 잡힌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이 프로 에이엔씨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이 제품은 초고음질 이십사 비트를 지원하여 음악 감상 시 정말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Active Noise Canceling 에이엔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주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내장 마이크 덕분에 통화 품질도 우수합니다. 이어폰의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착용감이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최신 기술이 적용된 만큼 성능과 편의성 모두 만족스럽습니다. 결론적으로 갤럭시 버즈 이 프로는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